안녕하세요, 수란스입니다. 네팔에서 사는 8년차 주부인데요. 이분은 저희 시어머님이십니다. 오늘 간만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옥수수를 구워서 먹자고 하십니다. 네팔도 구경하고 네팔어도 배워볼까요? 옥수수. 뭐 뭐? 먹어요 어머님은 무슨 일이든 쉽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물. 아고, 아고, 아고. 너구리 잡는 줄 알았습니다. 초벌 구이한 옥수수입니다.

복수수를 굽다 먹 볼노 먹 볼노 먹 볼노 비가 쏟아질 것 같으니까 옥수수를 집에 가져가서 먹으라고 싸 주십니다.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. 먹거리 가지고 왔다. 먹거리 먹자. 어머니의 앞을 내다보는 능력에 젖지 않고 왔네요. 저희 채널을 후원하시는 분들께 혜택을 드립니다. 단계별 영상 스크립트를 한 주에 한 개씩 제공해 드리는데요. 이때 "단계별"이라는 것은 초급, 중급, 고급을 의미하니 자신에 맞는 단계를 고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영상 스크립트라는 것은 영상 내용이 적혀 있는 글이고요. 또 다른 혜택은 숙제와 테스트를 주 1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제 영상으로만 공부하지 마시고 영상 내용이 적혀 있는 스크립트를 프린트해서 공부하세요. 또한 혼자서 꾸준히 공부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세요.